네, 안녕하세요. 해외 선물에 지식을 쌓다 해적의 김성주 수석 매니저입니다. 근데 일단 오늘 같은 경우가 일단 4월 26일, 촬영 일자가 4월 26일인데 이번 달에는 FOMC 미팅이 없었죠. 그 대신 이제 다음 달 5월 초 5월 2일에서 3일, 한국 시간으로는 4일 새벽 3시에 이제 금리 발표를 다시 시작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뭐 다들 아시다시피 CME FedWatch가 가장 조금 영향력이 있는데, 지금 5월 초 FOMC 미팅에서 금리 인상을 어떻게 할지 좀 예상을 해보면 4월 25일 어제 같은 경우는 0.25% 인상을 할 거다라고가 한 80% 이상을 차지했고, 오늘 제가 촬영하기 전에 4월 26일자로 보고 왔을 때는 한 76%에서 소폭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결론은 5월달 FOMC에서는 금리를 0.25% 거의 상향 조정하지 않을까라고 이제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일단 0.25% 인상을 예상하고 있는 가운데 이제 뭐 미국 연준 의장인 파월이나 다른 연준 주요 인사들이 FOMC 미팅 후에 어떠한 발언을 할지 여기에 조금 이제 시청자분들이나 이제 투자자분들 조금 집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발언에서 5월 이후 6월, 7월에 추가 인상의 여지를 남겨놓느냐, 아니면 5월 이제 0.25% 인상하면서 5%에서 상단 5.25%까지 올려놓은 다음에 동결 또는 인하라는 이제 조금 긍정적인 메시지를 보낼 수 있냐, 이 양쪽에서 이제 조금 어떻게 발언이 일어날지 조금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미 연준 주요 인사들의 발언이 이제 뭐 FOMC나 자기만의 생각을 발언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이 시기를 이제 블랙아웃 기간이라고 하는데, 이 기간 동안에 이제 또 공교롭게 좀 주요 경제 지표들이 많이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뭐 주택 관련 지표들을 시작해서 1분기 GDP, 자, 속보치고 확정치는 아니지만 1분기 GDP, 그 다음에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뭐 개인 소비 지출 가장 중요한 지표죠. 그 다음에 뭐 제조 구매자 관리 지수 등등등 미국의 이제 FOMC, 미 연준의 FOMC를 하기 전에 이제 주요 지표들이 많이 예정이 되어 있으면서 이번 한 주가 다음 주 이제 금리 인상 결정 전에 조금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 연준이 그 금리 인상을 결정을 할 때 물가 지표도 중요시 보고 고용 지표, 소매 지표 모든 지표를 중요시 보지만, 가장 중요시 보는 지표가 이제 PCE라고 개인 소비 지출입니다. 이 3월 개인 소비 지출이 이번 주 금요일 날에 발표를 하는데 전년 대비 4.5%, 그러니까 지난달은 4.6%로 발표됐는데 4.5%로 소폭 줄어들 것 같다. 전월 대비는 0.4% 상승을 예상합니다. 조금 예상보다는 좋게 발표가 될 거라고 생각을 되면서 미 연준의 스탠스를 더욱더 궁금하게 좀 만들어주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됩니다. 여기서 이제 많은 이제 투자자들께서 뉴스나 뭐 기사 많이들 보시겠지만 아마 연착륙이냐 경착륙이냐 이런 말들을 굉장히 많이 보실 것 같아요. 지금 저도 이게 미국 경제가 연착륙으로 될지 경착륙이 될지 기대가 되고 있는데 간단히 일단 연착륙, 경착륙이 뭐냐라고 좀 설명을 해드리면, 연착륙 같은 경우는 소프트 랜딩이라고 해서 경기 성장세는 꺾이지만 둔화까지 되지는 않는 상황입니다. 급격한 침체나 고용 불안감, 즉 실업률이 급격하게 증가, 이런 상황이 일어나지 않으면서 경제 성장률이 소폭 낮아지는 상황을 이제 연착륙. 반대로 경착륙 같은 경우는 하드 랜딩이라고 해서 경제가 급격하게 추락, 뭐 경기 침체는 물론 뭐 미국의 고용 불안감, 뭐 실업률 증가, 모든 경제 성장률도 심하게 낮아지고 모든 것이 종합적으로 발생되면서 경제가 급격하게 추락되는 것을 경착륙이라고 합니다. 일단 현재 시장에서는 조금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좀 엇갈리는 반응이 나타나고 있죠. 일단 물가, 고용, 임금 모든 등 이제 미국의 주요 경제 지표들을 보면 미국 경제가 연착륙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좀 조짐을 보이고 있는 중이긴 한데, 만약에 미 연준이 기대하고 있는 물가 수준 2%에서 3%대 보다는 지금 좀 많이 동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미 연준이 생각하고 있는 만큼 이런 경제 상황의 변화가 만약에 없다라고 생각하면 금리 인상을 더욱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분명히 경기 침체로 가는 지름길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장에서는 지표 모든 걸 봤을 때는 미국 경제가 연착륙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질적으로 모든 지표들이 전월 대비는 조금 더 좋게 발표는 되지만 미 연준이 생각하고 있는 그 수준까지 도달하기는 아직 멀기 때문에 연착륙보다는 경착륙으로 가지 않을까라고 좀 조심스럽게 시장에서 좀 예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연착륙이냐 경착륙이냐, 뭐 저희도 그 당시가 돼봐야지 알겠지만 여기 이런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키를 갖고 있는 사람은 미 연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 미 연준 같은 경우는 지난달에 은행이 파산되고 글로벌 은행들의 위험성이 커지면서 미국을 비롯하여 글로벌 금융시장이 아주 좀 혼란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죠. 그렇지만 미국은 지난 3월 FOMC 미팅에서 0.25% 금리 인상을 단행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같은 경우는 금리 인상을 단행을 시키면서 미 연준이 생각하고 있는 인플레이션을 잡자, 거기에 조금 포커스가 맞춰져 있는 느낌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 연준은 중요한 얘기를 했는데 현재 미국의 실업률이 3.5% 정도인데 이게 4.5%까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하면서 이렇게 4.5%까지 실업률이 올라간다라고 하면 실업자는 추가로 약 한 200만 명이 발생될 거라고 이제 또 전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정도로 끝날지 아니면 미 연준의 계속된 금리 인상, 불안감에 따른 실업자 증가, 예상보다 더 많이 증가를 하고 여기에 미국이 금리 인상을 단행을 했지만 쉽게 쉽사리 잡히지 않는 인플레이션이 이어진다면 경착륙 같은 경우가 좀 길고 굵게 다가오면서 경제 침체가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이것은 좀 최악의 상황이다 라고 이제 좀 생각을 할 수 있겠고요. 다들 아시다시피 미 연준은 CME 페드워치도 그렇고 많은 이제 전문가도 생각하기에는 0.25% 5월에 인상할 것이라고 하면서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당분간 인상을 중지를 할 건지 추가 인상의 여지를 남겨줄지는 이제 다음 주가 좀 돼봐야 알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이 연착륙, 경착륙을 생각하고 있지만 일단 연착륙의 가능성도 없지는 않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경제 지표들이 전월 대비 좀 좋게 조금 수치가 긍정적으로 발표되면서 일단 뭐 로레타 메스터 클리브랜드 연은 총재나 아니면 존 윌리엄스 뉴욕 연은 총재 같은 경우는 일단 인플레이션의 긍정적인 신호가 어떻게든지 나타나고 있다. 또한 미국 경제가 연착륙 가능성을 계속 언급하면서 미 연준 주요 인사들도 연착륙에 조금 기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연착륙에 대한 힌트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조금 증거 자료로 제시를 한다고 하면 안전자산 중에 최고로 꼽히고 있는 금 선물 가격이 최근 온스당 2060불까지 이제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죠. 그리고 금 가격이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려다 생각보다는 그 상승폭을 넓히지 못하고 다시 온스당 2,000불에서 위아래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생각을 하다 보면 일단 주요한 이제 심리적 지지선이 2,000달러로 2,000불로 생각을 하고 있으면서 거기서 이제 미국 경제에 대한 경착륙이나 연착륙에 대한 약간 힘겨루기가 좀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이제 대표적인 안전자산인 금 가격이 상승폭을 키우기보다는 약간 주요한 지지선에서 2,000불에서 등락을 거두고 있는 모습을 보이면서 금은 이제 미국 경제 개선의 가능성에 좀 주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듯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미 연준의 주요 인사들의 발언이 이번 주는 없기 때문에 마지막 이제 발표, 경제지표 발표뿐만이 아니라 이제 다음 시간에도 잠깐 말씀드리겠지만 미국 이제 글로벌 빅테크, 뭐 아마존, 애플 모든 굵직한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도 거기에 또 어떠한 이슈가 발생을 될 수 있을지에도 조금 이제 FOMC 미팅 전에는 주목하셔야 될 것 같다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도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FOMC 미팅 그 당시에는 아마 거래량이나 모든 게 이제 투자자들, 글로벌 투자자들의 거래량이 좀 줄어들 거라고 생각하면서, 하지만 이제 발표는 누구나 0.25% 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만큼 계속 제가 말씀드리지만 주요 인사들 발언, 어떠한 느낌적으로 이제 발언을 할지 거기에 조금 더 주목을 하시면서 다음 주 FOMC 미팅을 기다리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 주까지는 이제 FOMC, 5월 초까지는 FOMC 미팅에 이제 많이 집중을 될 것 같고, 그 후에 FOMC 미팅 후에 금리가 0.25로 발표가 되던 동결을 하던 그 후에는 어떠한 이슈들이 이제 미국 경제뿐만이 아니라 글로벌 모든 세계 금융시장에 영향을 미칠 이슈들이 뭐가 있을지 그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무리 짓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